그러면 이걸 자, 이어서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자, 드디어 보세요. H bar square가 있죠, 양쪽에. H bar square로 묶으면 L, L, 어노. 자, 여기서 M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자, 여기 M이, 보세요. 이 M이 뭐가 되겠어요? 0 플러스 마이너스 1, 아이고, 잘못 적었다. 0 플러스 마이너스 1, 0 플러스 마이너스 2, 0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4. 쭉쭉 가다 어디까지냐? 플러스 마이너스 L까지 가요. 다시 한번. N이 정해주면 L은 N-1까지 가고 ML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L까지 가요. 그게 다 서로 서로 규제를 하는 거예요. 자, 공간의 수학적 구조. 이제 이해하셨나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가? 자, 공간의 수학적 구조. 공간의 수학적 구조가 그냥 돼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Quantize 되어 있는데 그 quantize 된 number가 세 가지인데 N, L, ML인데 이게 서로 서로를 규제한다는 거예요. 수학적 관계에 의해 갖고. 와, 전율을 해요. 이걸 제대로 의미를 하면 요 지금 나중에 존재가 뭔가 뭐 지금 요 뭐 딴 이야기 전자 또 그런 이야기 없잖아요. 지금 수식밖에 없잖아요. 이거 해가 주기율표 그냥 나와버린다는 거예요. 공간의 수학적 구조가 물질이라는 옷을 입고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철학이 어디 있어요? 네. 자, 됐어요. 조금만. 그러면 자, 요게 뭐냐면 지금 이게 사실 엄밀히 적으면 이게 MT가 돼줘야 돼요. 이거 T 상태로 되기 때문에 이게 number를 지금 MT가 되는 거예요. M이 M 양자 수 중에 최고의 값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게 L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적으면 M, T. 요거 T요. 그냥 M이 아니고 MT에 MT 플러스 1의 H bar의 YT가 돼요. 예. 이게 바로 뭐냐면, 자, 요거 여러분들 좀 결론부터 적어드릴게요. 오늘 좀 따라오는데 여러분들 그럴 수가 있는데. 이쪽에서 양자역학에서 이쪽 결론이 뭐냐면, LG를 YLM에 operation 하면 뭐냐면, I H bar, 아, no, M H bar Y LM이 되고 L square Y LM. 자, LM은 R 세타입니다. 아니, 세타 파이 함수입니다. 세타 파이 함수의 동작을 하면 L, L 플러스 1의 H bar 자승의 YLM입니다. 요거는 뭐 양자역학 하는 사람 다 기억하는 겁니다. 이 결론식입니다. 지금 이 식으로 가요. 자, 그럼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 람다의 정체가 드러난 거예요. 뭐냐면 이 ML 이 값입니다. 이 ML의 top 최고 값을 뭐라 둘 수 있느냐 하면 그 이 최고 값을 이 MT를 다른 말로 이걸 angular momentum quantum number라고 하는 거예요. 이 MT를. 그래서 이게 곧장 뭘로 바뀌느냐 하면 이게 에이, 이것도 아니구나. 이게 L, L 플러스 1 H bar square YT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걸 이렇게 적을 수 있죠. L square Y의 LM에 operation 하면 바로 L, L 플러스 L 플러스 1의 H bar 자승의 YLM이라는 걸 주어진다. 그래서 결론 뭐냐면 이 람다가 바로 뭐가 되느냐 하면 L, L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수가 아니고 두 수의 곱이 분리상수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L, L 플러스 1, 요 값이 된다는 거예요.